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천 옹진군 덕적면에 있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인천 덕적도 섬에 있는 임야의 모습입니다. 멀리 푸른 바다가 잘 조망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옛날에 산을 잘못 사서 남편에게 따귀를 맞고 이혼당한 여자분이 있었다네요. 부동산 소개업자가 좋은 산이라고 해서 믿고 샀는데 가보지도 않고 샀는데 길도 없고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악산이었나 봐요. 예, 사기를 당했네요. 몇 년 후 이 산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본권은 시원한 바다가 조망되니 그 여자분이 샀던 산보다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본권의 위치 지도입니다. 인천 여객터미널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 연안부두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덕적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권 주변으로 서포리 해수욕장, 밭지름 해수욕장, 진리항, 소야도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본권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요. 면적은 구천오백칠십 평, 약 만 평 정도 됩니다. 예, 비조봉 남동측 인근의 자연림 상태의 임야입니다. 네, 여기 이제 비조봉이라는 산봉우리가 있는데요. 남동측에 이제 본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림 상태의 임야니까 이제 잡목들이 우거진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 멀리 바라다 보이는 본권 임야의 전경입니다. 네, 이 도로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네요. 네, 본권 임야를 이제 도로에서 찍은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이제 본권 위치가 되겠고요. 이어서 진입도로 및 주변 모습입니다. 네, 이 파란색 선이 이 차선 도로인데요. 덕적도 일주도로입니다. 근데 본권은 이제 이 도로에서 연결된 도로가 없습니다. 이 빨간 줄 그어놓은 곳이 이제 임도를 개설하기 좋은 그런 이제 위치가 되는 것 같아서 빨간 줄을 그어보았습니다. 누가 이제 낙찰을 받으시면 네, 숲 가꾸기 사업을 군청이나 산림조합에 신청해서 네, 임도를 개설해서 이렇게 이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푸른 바다가, 시원한 바다가 이제 바라다 보이니까 길만 이제 있다면 차를 타고 올라가서 조그마한 이제 산막을 지어놓고 여가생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좋은 그런 이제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본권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다 풍경입니다. 네, 본권의 장점입니다. 백만 불짜리 바다가 조망된다는 것이 이제 본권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권의 단점은 길이 없는 게 단점입니다. 임도 개설은 가능해 보이니까 임도를 개설해서 잘 활용하시면 아주 멋있는 그런 이제 임야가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본권 이용 방안입니다. 산막 산림경영관리사 지어 여가생활을 한다거나 나는 자연인 생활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길이 있던 없던 임도가 있던 없던 허가가 나는 산림경영관리사를 지어서 바다를 내려다보면서 힐링의 시간을 가, 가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목록번호는 일 번인데요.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약 만 평, 감정가는 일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오백이십 원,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보존관리지역으로 지정해 놓은 곳은 앞으로 장래에 개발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관리지역으로 지정해 놓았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뭐 네모 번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길만 없을 뿐이죠. 임도라도 이제 개설이 돼서 자동차가 이제 진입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그런 이제 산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 현황 자료가 본건에는 없습니다. 임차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액은 일 원도 없습니다. 매각 구분은 수목과 토지 한데 묶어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입니다. 도로 상태는 맹지나 임도 개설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 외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조청 여부, 주변 혐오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 토지와 상호 침범 여부, 아무런 하자가 하나도 없는 우량한 물건이고요. 네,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인천 옹진군 덕적면 진리 산 삼칠칠 번지, 감정가는 일억 팔천삼백사십팔만 팔천팔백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이십사 퍼센트 사분의 일 값입니다. 사천사백오만 오천 원이고요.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사백사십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오이육이육사 인천지방법원 경매 십일 개가 담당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십삼 년 시월 육일 금요일이고요. 물건 종류는 임야, 임야의 면적은 약 만 평. 입찰 진행 내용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오 차 기일을 앞둔 본건의 최저가, 최저 매각 가격은 사천사백오만 오천 원입니다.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시고 현지 시세를 알아보고 장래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서 잘 살펴보시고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